Sing till the power of the Lord come down. Shout hallelujah, praise His holy name. Sing till the power of the Lord come down. Shout hallelujah, praise His holy name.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Jesus, Jesus, how I love thee. Shout hallelujah, praise His holy name. Sing till the power of the Lord come down. Shout hallelujah, praise His holy name. Sing till the power of the Lord come down. Shout hallelujah, praise His holy name. 주 예수께서 날 위해 십자가 지셨네. 내 옛사람은 죽었고 새 생명 얻었네. Jesus, Jesus, how I love thee. Shout hallelujah, praise His holy name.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면 내 삶에 당연한 것은 하나 없네. 고르고 골라 내게 주신 것이라면 내 삶에 버릴 것은 전혀 없네. 메마른 땅에서도 날 만족해 하시며 나로 물이 끊이지 않는 샘 만드실 주님, 나의 피곤한 무릎 일으켜 주시며 지금도 나를 인도하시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라면 내 삶에 당연한 것은 하나 없네. 고르고 골라 내게 주신 것이라면 내 삶에 버릴 것은 전혀 없네.
안녕하십니까, 강진교회 형제자매님들. 저는 몬테레이에서 교제하고 있는 선교사 오동준 형제입니다. 아, 그동안 어, 또 기도와 또 후원으로 저희들과 늘 함께해 주셔서 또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아, 동영상으로 성도님들께 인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어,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저희 교회가 작년 삼월에 어, 시작을 했는데요. 우리 또 강진교회에서 어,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기도해 주시고 또 수양회 때마다 물질적으로 많이 지원해 주셔서 어, 우리 교회가 또 성장하는데 큰 도움을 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들 이제 내년에 우리 강진교회 성도님들과 어, 그동안 어, 기도로 늘 함께 했지만 이제 어, 함께 만나서 또 교제하고 또 말씀을 배우길 원합니다. 그래서 내년에 선교팀이 어, 오셔서 저희들과 함께 어, 말씀으로 교제해 주시고 또 여기서 교제하고 있는 멕시칸 성도님들에게 또 한국교회의 힘과 또 말씀의 능력을 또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 저희들 많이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늘 기도해 주시고 또 오셔서 꼭 함께 어, 교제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Hola, ¿qué tal? Buenas tardes. Los saludamos de la iglesia Monterrey, Apodaca, Nuevo León, México. Eh, invitamos a, al grupo de misioneros de la iglesia Kanjin en Corea para que vengan y nos visiten y conozcan la iglesia Monterrey. Eh, los esperamos. Adiós.